어느 요양원에 버려진 어머니의 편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년수첩입니다. 무더운 삼복더위에 오늘도 바쁜 일상의 삶을 영위하시느라 수고가 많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이야기할 주제는 어느 요양원에 버려진 어머니의 편지의 글이 우리들의 심금을 울리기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 편지는 부모님이 자식에게 전해지지 못하고 요양원 쓰레기통에서 발견되었다고 하는데요. 자식을 생각하는 부모님의 마음, 부모님을 생각하는 자식들의 마음, 이 세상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순수하고 아름다운 마음입니다. 현대판 고려장이라는 요양원에 간 부모님은 그곳에서 과연 자식들을 원망할까요? 자신보다 자식을 사랑했던 부모님의 마음을 우리 함께 나누어 보고 싶습니다. 오늘은 부모님과 자식 관계에 대해서 같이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인생의 삶이 언제나 연애 시절이나 신혼 시절과 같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그렇게는 될 수 없기 때문에 슬프고 안타까운 일이지요. 20줄 시절에는 아기자기하게 살고, 30줄 시절에는 눈, 코 뜰 새 없이 살고, 40줄 시절에는 서로 못 버려서 살고, 50줄 시절에는 서로가 가여워서 살고, 60줄 시절에는 서로가 고마워서 살고, 70줄 시절에는 등 굵어주는 맛에 산다고 합니다. 80줄 시절에는 병원을 자기 집 마당처럼 들락거리며 산다고들 합니다. 이렇듯 인생살이는 누구나 파노라마와 같이 변화무쌍하게 변하면서 한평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한평생 사는 동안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 수만 있다면 그것이 우리들의 인생에서 가장 큰 행복이겠죠. 어느 요양원에 버려진 어머니의 편지. 미안하구나, 아들아. 그저 늙으면 죽어야 하는 것인데 모진 목숨 병든 몸으로 살아서 내게 짐이 되는구나. 여기 요양원에 사는 것으로도 나는 족하다. 그렇게 일찍 내 애비만 여의치 않았더라면 땅 한 평 남겨줄 형편은 되었을 터인데 못나고 못 배운 주변 머리로 짐 같은 가난만 물려주었구나. 내 한 입 덜어 내 짐이 가벼울 수만 있다면. 어지러운 아파트 꼭대기에서 새처럼 갇혀 사느니 친구도 있고 흙도 있는 여기가 그래도 족하단다. 내 평생 내 행복 하나만 바라고 살았거늘 말라 비틀어진 젖꼭지에 파고들던 손주 녀석 보고픈 것쯤이야 마음 한번 삭혀 참고 말지. 혹여 애미 혼자 버려두었다고 고우디 고운 마음 다치지 말거라. 내 녀석 착하디 착한 심사로 애미 걱정에 마음 다칠까 걱정이다. 삼시 세끼 잘 먹고 약도 잘 먹고 있으니 애미 걱정일랑 아예 말고 내 몸 건사 잘하거라. 살아생전에 내가 가난 떨치고 살아보는 것 한 번만 볼 수 있다면 나는 지금 죽어도 여한은 없다. 행복하거라, 아들아. 내 곁에 남아서 짐이 되느니 너 하나 행복할 수 있다면 여기가 지옥이라도 나는 족하구나. 사랑한다, 아들아. 이 글은 오늘날 우리들의 안타깝고 슬픈 현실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현대판 고려장인 요양원에 버려진 어느 어머니의 편지입니다. 여기 이 어머니는 우리들보다 힘들고 어려운 생활 환경에서 살아가신 우리 모두의 어머니요, 나의 어머니입니다. 저도 어머니 생각에 평생 고생만 하시다 돌아가신 어머니 생각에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이 편지는 장차 우리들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이 어머니 또한 우리와 같은 시절이 있었고 아름다운 청춘과 젊고 예쁘던 사랑했던 젊은 시절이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어머니의 숭고한 희생을 우린 기억해야 합니다. 그 아름다웠던 세월을 한 번도 즐기지도 못하고 자식들에게 자신의 삶을 모두 빼앗긴 모진 삶의 어머니이신 것을 우리들이 지금 잘 살고 잘 먹고 즐기며 사는 세상을 만들어 주신 우리들의 어머니가 계셨기에 가능하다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어머니 불러만 보아도 위대한 이름입니다. 생각만 하여도 가슴 뭉클해지는 어머니입니다. 모진 세파 견디며 자식 사랑에 바친 일생, 세상 등진 오늘에야 위대함을 알진제 불러도 대답 없고 가슴만 울려옵니다. 이 세상에 자식 잘 되게 하기 위한 기도하지 않는 어머니가 어디 있겠습니까? 당신이 태어나는 순간부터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순간까지 언제나 누구인들 어느 어머니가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어린 것 젖먹이에 내내 울고 보채는 것, 찐 자리 마른 자리 갈아 뉘시며 도닥거리며 내내 어머니 손이 마를 날이 없었습니다. 아픈 어린 자식을 품에 안고 안절부절 하늘에 기도하신 어머니, 날이 어둡도록 돌아오지 않는 자식들, 걱정에 뜬 눈으로 기다리는 어머니, 줄 것 다 주고 더 줄 것이 없어 하실 때도 어머니 마음은 언제나 자식 잘 되기를 바라는 기도였습니다. 우리는 어머니의 기도 안에서 성장하였습니다. 어머니의 기도는 바로 우리들의 삶의 역사입니다. 마지막으로 다들 눈물 흘리실 준비가 되었습니까? 어머니의 마음 가곡입니다. 나실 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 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찐 자리 마른 자리 갈아 뉘시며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넓다 하리요. 어머님의 희생은 가히 없어라. 어머니의 마음, 자식을 위해 희생하는 어머니의 마음을 잘 묘사한 정말 아름다운 시에 감미로운 멜로디가 어울려 이 세상 많은 사람들의 심금을 울려온 노래입니다. 이렇듯 어머니의 숭고한 사랑은 하늘 아래 끝없는 사랑의 역사이고 우리들의 삶의 역사입니다. 오늘은 어느 요양원에 버려진 어머니의 편지를 영상으로 올리면서 우리들 어머니에 대한 숭고한 사랑을 생각을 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시청하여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서 사는 동안 항상 건강하시고 승리하는 삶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행운과 축복이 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